제2망루 동제봉 해발 549m. 예, 눈에 가득 담고요. 남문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게 남문마을로 가는 길인데 이걸 뭐 폐쇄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논란이 많죠. 뭐 잘 해결되면 좋겠네요. 산성고개로 가는 임도택이죠. 예. 남문으로 갑니다. 일망루, 상계봉, 파리봉 돌아야 되는데 오늘
현재 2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 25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그 앞에 솟은 봉우리가 망미봉인가 이렇죠. 금정산성 제2망루 동제봉에서 남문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금정산 남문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백길 7코스 남문 스탬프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자, 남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쉼터도 이래 있죠. 대한민국은 참 살기 좋은 나라 아닙니까?
저기 바위 보세요. 이야, 멋집니다. 예술입니다. 1망루, 2망루, 2망루 쐈죠. 400m. 상계봉 1.7, 케이블카 1.2. 금정산 휴식년제 시행하내라. 자, 금정산성의 남문에 내려야 되겠죠. 자, 금정산 등산로 보세요. 이거 뭐 코스가 복잡다단합니다. 이거 다 걸은 사람이 있을까? 난 전체적으로는 다 걸어봤는데, 글쎄. 일망루하고 저 상계봉 가는 길이죠. 자, 금정산성 남문 사적 제215호. 자, 남문마을 가는 길이죠. 아까 폐쇄된다 하는 데서 오는 길. 이렇게. 석불사 1.9, 남문마을 0.3, 만덕고개 3.2, 동문 2.1, 케이블카 1.1.
서문이 3.92.